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십이월 삼십, 십이월 삼십일, 참 이제 기해년이 내일이면 완전히 역사 속에 저물어 갑니다. 오늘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할 박종길 티비는 역시 여러분의 성원, 여러분의 힘, 그 힘을 가지고 열심히 이 기해년을 달려왔습니다. 오늘도 박종길 티비, 박종길과 함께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널리 널리 알림을 주시는 그런 여러분의 성원을 다시 한번 부탁을 해 올립니다. 오늘 저는 이 무거운 마음으로 방송을 시작하면서, 왜 무거우냐? 우리 참전유공자의 빈곤의 종착지는 어디인가? 우리 참전유공자의 빈곤의 종착지는 과연 언제쯤 이 종착지가, 종착점이 없어질 것인가? 빈곤은 해소가 될 것인가? 이런 내용을 가지고 오늘 방송 주제를 삼았습니다. 사실 우리 참전유공자에 관한 법률, 참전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 이 법률이 규정한 법의 정의는 참공, 참전유공자에 대해 예우와 지원을 하여 참전유공자의 명예와 참전유공자의 명예를 선양하고 국민의 애국정신 함양에 이바지하기 위해 제정된 법. 이 법률은 천구백구십삼 년 십이월 이십칠일 법률 제사천육백오십팔 호로 제정이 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기 내용을 보게 되면 항상 따라붙는 유일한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명예, 이 명예. 두 번째 꼭 강조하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이 뭡니까? 애국정신 함양. 애국정신 함양. 이건 결론적으로 참전 유공자가 나라 사랑의 여러분들 주인공이었기 때문에 아마 이 법률 취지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과연 이 나라, 과연 대한민국은 참전 유공자에 대해서 명예를 선양하고 그리고 영예를 드높였는가? 저는 말입니다. 명예가 선양된 것이 아니가, 명예가 선양된 것이 아니고 손상된 것이 아닌가, 손상된 것이 아닌가, 이런 느낌표를 찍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오늘 정말 참전 유공자의 비참한 이 생의 마지막 그 죽음을 지난번 한국일보에 보도된 내용을 소재로 해서 재구성을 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뵙는 그런 연말 방송이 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희망을 말하는 방송이 아니고 우울함을 전하는 방송을 진행하는 저도 마음이 참 무겁네요. 오늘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현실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알림을, 방송을 통해서 알림을 강조하는 겁니다. 내용은 시청자 여러분 이래요. 어떤 내용이냐? 이런 내용입니다. 일흔두 살에, 일흔두 살에 그 신모 참전 유공자께서는 봄 기운이 완연한, 지금 이제 우리 겨울이잖아요. 이 신모 유공자는 봄 기운이 완연한 삼월 초에 정말 한많은 인생을 마감을 했습니다. 이 신씨가 죽음을 맞, 맞았던 그 근처, 그 주위에는 신씨와 안면이 있고 접촉을 했던 분들의 이야기예요. 이 가게를 하시는 상인의 말씀입니다. 죽기 직전에, 죽기 직전에 사거리 그 벤치 그 의자에 앉아서 이제 번갈아 가면서 누워 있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사거리 그 벤치 있잖아요. 잠시 쉬었다 가는 벤치에 의자에 번갈아 가면서 누웠다 있었다고 얘기입니다. 누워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의식이 이, 이 신씨 그 참전 유공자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랴부랴 인근 병원으로 옮겼지만은 영영 눈을 뜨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사인은, 죽은 원인은 급성 심장사로 아마 돌아가신 것 같다. 그런데 마지막에 유품은 뭐 유품이랄 것도 없고 소지품이라고 봐야 되겠죠. 소지품이 하나도 없었다. 소지품이 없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신모 참전 유공자는 그 노숙자 그 시설에서 보내다가 아마 거기서 뛰쳐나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신씨의 주소지는 여러분들 참전 신씨의 주소지는 서울에 한 노숙자 그 생활시설이 이분의 주소지였다 그래요. 십 년 동안 노숙 생활을 하면서 아주 반복적으로 입소와 퇴소를 했고, 이천십칠 년에는 아예 그 노숙자 시설 보호소에서도 연락이 두절되고 끊어져 버리는, 끊, 끊겨진 그런, 에, 상태로 지냈다 그럽니다. 그 여러분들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아니, 시신을, 장례를 치러줘야 될 거 아니겠어요, 장례를. 그래서 이제 해당 구청에서 여기저기 그 연고자를 수소문하고 찾기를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주 여기저기 물어서 어려움 끝에 유가족 세 명, 어, 유가족 세 명, 동생 세 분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이 동생에게 연락을 해서 그 해당 구청이 시신 인수를 요청을 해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신모 참전 유공자의 동생은 나는 시신을, 우리 형 시신을 받지 않겠다. 다시 말해 시신 인수 거부를 한 거예요. 뭐요? 시신 인수 거부를 한 겁니다. 그 왜 거부했느냐? 왜, 왜 그 자기 형의 그 시신을 포기를 했느냐? 아마 신모 유공자는 정신 그 분열증의 증세를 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따금씩 폭력도 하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집을 그냥 아무 얘기 없이 나가버리고 거의 그 통제가 되지 않는 그런 그 자기 멋대로 생활을 했달까요? 이런 생활을 하다가 죽은 거예요. 이 신모 참전 유공자가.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친척하고는 완전히 여러분들 연락이 닿지 않는 두절된 그런 삶을 살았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여집니다. 그러면 시청자 여러분, 우리 참전 유공자들이 비단 이렇게 신씨처럼 이런 사람이 여러분들 얼마나 될까요? 뭐 통계를 여러분들 그 수치를 알 수는 없지만은 제가 듣기로는 우리 월남 참전 전우들의 그 실생활을 제가 듣기로는 구십칠 퍼센트 포인트가 여러분들 생활이 곤란하다. 극빈자로 분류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삼 퍼센트 정도만 그런대로 남한테 기대지 않고 자립생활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하는 내용을 들은 바가 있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은 차마 좀 제 입으로 좀 드리기 시청자 여러분 민망스럽습니다만은, 여러분들 길거리를 그 소위 다니다 보면 이 유기견들이 많잖아요. 어? 이 반려견으로 개를 키우다가 뭐 병이 들거나 뭐 어쩌면 차에 싣고 가다가 버려버리고 말이죠. 뭐 이래가지고 북한산 쪽에 들개가 엄청나게 많다, 많다는 거예요. 뭐 지금 현재 멧돼지 때문에 지금 여러 엄청난 피해를 보고 있는데 이 멧돼지만이 문제가 아니라 들개, 이 들고양이도 여러분들 큰 지금 현재 동물학대의 문제점으로 등장하고 있잖아요. 이 사람이나 짐승이나 참 이게 이렇게 그 생활, 생활하기가 어려운, 음? 이 버림을 받은 사람들이 많다. 어? 이런 이제 사회의 자화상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참전 유공자가 어떤 사람이에요? 나라를 위해서 공헌을 하고 희생을 한 분들이 참전 유공자예요. 그리고 참전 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에서 분명히 애국정신은 이 사람들의 표본이다, 상징이다, 이렇게 또 이야기도 하고 있어요. 그러면 뭐합니까? 참전 유공자가 길거리에서 그냥 죽어가고, 노숙인이 돼서 죽어가고, 어? 그리고 끝내는 시체까지도 여러분들 연고자가 인수를 포기하는 이런 상황이 여러분들 대한민국 참전 유공자의 현 주소입니다. 이건 너무나 슬픈 일이에요. 사실은 정말 이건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 아닌가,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다 아시는 얘기 또 반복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은, 이 참전 유공자 여러분들, 이분들은 나라의 명령으로 갔잖아요. 어? 아, 육이오 전쟁은 여러분들 전쟁이 발발했으니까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갔지만, 월남 참전 유공자는 다른 나라 전쟁에 참여를 해서 자유를 지켜주고 평화를 지켜주고 그리고 공산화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나라의 명령으로 갔다. 약간 구분되는 참전 그 유공자의 그 성격이 다를 수는 있, 있지만 참전 유공자에 관한 예우에 관한 법률은 육이오 참전선배나 월남 참전 유공자들이나 여러분 똑같은 법률 그런 그 여러분들 테두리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뭐 거기에서 여러분들 일정 부분의 국가보훈처로부터 여러분 참전 그 급수에 따라서 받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못한 경우도 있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시지 않습니까? 자, 참전 유공자가 죽었을 때 장례를 치러질 수 있는 유족이 없다. 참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참 이런 것만은 정말로 어떤 그 국가보훈처에서 특단한 특, 특단의 조치를 취해서 이런 일이 없도록 좀, 에? 뭐 요새 그 국가 그 보훈처에서 잘하는 일이 많아요. 보비스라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그 홀로 된 참전 유공자들을 찾아뵙고 해서 그 정말 일, 저, 저 가서 그 이 반찬도 해주고 여러분들 청소도 해주고 참 국가보훈처에서 따뜻한 보훈을 해주는 것도 사실은 많이 우리가 변화된 그런 국가보훈처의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베트남 참전 유공자의 한 사람입니다. 정말 저는 이 신모 참전 유공자의 쓸쓸한 죽음과 시체를 인수받을 수 없는 이런 참담함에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 동생의 말을, 동생의 말을 어렵게 어렵게 인터뷰한 그 기자는 이런 얘기를 해요. 원래 이렇게 그 이 사람이 정신분열을 보이고 난폭해진 것이 아니라 월남 참전의 전쟁의 트라우마, 그 상처 때문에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원인은 월남 참전에 해서 그걸로 인해서 이 사람이 이렇게 쓸쓸한 죽음과 그리고 노숙자 신세로 말로를 보냈다는 거. 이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정신 이상 증세가, 증세가, 그럼 비단 우리 참전 유공자 중에서 이 신씨처럼 이런 분, 이 신씨만 있는 건 아니라는 얘기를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 중에 이유도 하나도 뭐냐면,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이 선진보훈국이 여러분들 그 제도를 우리 그 국가보훈처에서 좀 도입도 좀 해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느냐. 뭐 치료는 제가 언뜻 듣기에는 우리나라 그 의료보험 제도가 세계에서 참 잘 돼 있는 그런 국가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 그 의료보험 제도를 연구하기 위해서 외국에서 많이 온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 국가보훈처가 지금까지 잘해왔지만은 좀 더 관심 있고 좀 더 배려해서 그런 어떤 제도의 틀 속에 들어올 수 있게끔 각별히 좀 신경을 써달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뭐예요? 응? 이 신씨 같은 이런 사람이 부모가 있는 경우, 이 부모가 있는 경우는 그래도 부모가 돌보죠. 근데 부모가 돌아가시니까 여러분 어떻게 돼? 홀로 인생의 길을 갈 수밖에 없었고, 여러분들 어? 집에서 뛰쳐나오면 어디가 노숙자 시설로 갈 수밖에 없잖아요. 이런 모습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어요? 이분이 결혼을 했을까요? 결혼 못했죠, 당연히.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왜 이 양반이 국가에서 지원하는 지원 금액을 못 받고 노숙자 생활을 했는지 받았는지 이것조차도 지금 뭐 알 길이 없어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이 사람은 기초수급 생활 그 내역에 대한 것도 전혀 없다는 거예요. 리스트에 잡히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기초생활수급에 대한 그런 그 어떤 그 대접도 못 받았다. 이런 얘기가 되걸랑요.
그리고 뭐 한 줌의 뼈가루까지 챙겨줄 수 있는 유족이 없었다는 거. 결론이 이게 뭡니까? 무연고 사망자다. 이렇게 보여요. 무연고 사망자다. 예, 시청자 여러분, 저 역시 이천삼 년 오월에 위암 판정을 받고 그 지긋지긋한 항암제 치료를 육 개월 동안 받고 참말로 이것을 극복하는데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참전 유공자에 대한 예우에 관한 법률을 자꾸 이야기하는 내용은 뭐냐 하면, 아예 참전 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 법률이 이 독립유공자하고의 너무나 큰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물론 나라를 잃어버리고 나라를 찾기 위해서 풍찬노숙하면서 독립운동을 하신 아 이분들 위대한 공헌과 그리고 여러분들 국권회복의 발자취를 남긴 거 다 백 퍼센트 인정합니다. 근데 이분들은 여러분들 삼 대까지 여러분들 그 유족 그 연금을 받고 있어요. 근데 우리 육이오 참전 선배나 우리들은 뭐예요? 당대도 안 되는 말이죠. 어? 급수에 포함되지 아니한 사람은 당대도 아니고 해당 참전 유공자 죽으면 거기서 끝난다. 이거는 어떠한 경우라도 참전 유공자에 관한 법률을 뜯어 고쳐야 된다니까. 안 고치면 안 된다니까. 그래. 이걸 미적미적 해야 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말씀으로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기가 그렇게도 좋아하고 기르던 개를 병들고 그리고 귀찮아지니까 내, 내, 내버린다. 그래서 유기견이 된다. 여러분들 반포지효라고 하는 말씀 잘 아시죠? 우리가 효를 얘기할 때 이 반포지효라고 하는 말 많이 쓰잖아요. 까마귀는요, 이 반포지효 까마귀니까, 까마귀는요, 부화한 지 육십 일 동안 어미가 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여러분들 이 먹이를 입에 물고 와서 어? 새끼를 살리잖아요. 먹여주잖아요. 그리고 이 새끼가 다 성장하고 자라게 되면요, 이게 이제 어미 그 까마귀가 이제 여러분 힘이 빠지지 않습니까? 힘이 없어지지 않습니까? 힘이 붙이니까 부모를 이 까치가 끝까지 봉양을 한다는 그 아름다운 효의 모습을 우리는 반포지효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이 양반아, 지금 어느 시대인데 그 반포지효 얘기를 하고 있어. 어? 뭔 젊은이가 노인을 봉양한다는 거요. 아, 그 말 시대 상황의 변화, 세태 변화를 누가 인정 안 하겠습니까? 그러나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국가유공자는 국가보훈처라고 하는 단체에서 국가유공자를 여러분들도 책임져야 되는 단, 단체예요. 이 사람들의 국가보훈처의 임무가 그거 아닙니까? 그래서 국가보훈처에게 좀 더 이런 말이죠. 제도권 바깥에서 나가 있는, 다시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국가유공자이면서 국가유공자의 예우를 못 받는 그 실태를 전수조사를 해서 파악할 필요가 있다. 그 말씀을 오늘 드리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호랑이는 죽으면, 죽으면 뭘 남겨요? 가죽을 남기잖아요. 가죽. 우리 인간은 죽으면 뭘 남겨요? 이름 석자를 남기잖아요. 이름 석자를 남기잖아요. 그전에 그, 그, 뭐, 훈장이 됐던, 옛날 전쟁터에서 싸운 빛바랜 사진이 됐던, 여러분 국가유공자 증서? 있, 있다고 이거 뭐 하는 겁니까, 이거? 이렇게 죽어가는 참전유공자를 보면서 이거 다 필요 없다. 여러분, 그래서 이 새해 경자년에는 이렇게 신씨 그처럼 나홀로 죽어가는 이 고독사, 특히 이 참전유공자가 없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다시 한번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칠 개월 동안 박종길 티비를 무럭무럭 성장하게끔 도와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면서 끝으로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알림, 다시 한번 삼삼박수 여러분 응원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저와 함께 희망의 새 아침을 열고 새해의 태양을 바라보면서 이제 새로운 여러분들 희망을 가지는 그런 경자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건강과 그리고 여러분의 행운이 함께 하기를 정말 저 박종길 티비는 기원을 드리면서 지금까지 박종길이 전한 전후 직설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여러분 감사합니다.